도읽남이고요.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11시 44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타 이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9월 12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도읽남 정보방에서 이 단기 매집 종목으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수익 급등 쏘면서 무려 22% 수익 떠먹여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이 추가로 잡아드린 팬들 또한 단기 급등 쏘면서 마찬가지로 22% 수익 떠먹여드렸습니다. 자, 수익와 이 팬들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이번 주에만 정보방 입장하셨다면 전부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수익률들이고요. 자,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추석 얼마 안 남았잖아요. 추석 명절 기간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 빠르게 챙겨가실 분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이런 수이나 팬들처럼 단기 급등 노려볼 종목 바로 피르마체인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냅다 말씀을 드리면 대폭등 직전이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이 일봉 차트로 피르마체인 살펴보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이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 있죠. 대각선 보라색 선이에요. 이 추세선 안쪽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이런 하락을 반복을 해주었는데요. 자, 7월 초 부근부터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마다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39원 단기조 매물대죠. 이 부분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추가 하락을 방어를 해주었는데요. 자, 8월 초 같은 경우에는 긴 아래 꼬리를 달긴 했지만 이 꼬리는 추세선 지지를 받아주었고요. 캔들의 몸통은 곧바로 39원 매물대 위쪽에 안착을 했죠. 자, 그리고 이 9월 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왔지만 이 해당 매물대 그리고 추세선 이 두 가지 강력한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현재는 이 수렴의 끝에 다다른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대칭형 삼각수렴 끝에 위치를 해있죠. 자, 오늘 캔들 윗꼬리가 위쪽 추세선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마다 지지를 받아주면서 발생된 이 3중 바닥 패턴까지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만큼 현재 이 아래쪽의 지지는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락 당시 나와 있는 아래쪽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빠져나간 거래량이 있나요? 전혀 없죠. 자, 이것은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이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 엄청나게 쌓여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수렴 끝부분에서 윗꼬리가 상방 돌파가 나온 현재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의 소화를 하면서 단숨에 다음 매물대까지 단기 폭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가격대를 놓고 대략적으로 보더라도 위쪽까지 20% 이상의 이 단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등 앞등 코인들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이라든지 이 팬들 전부 다 22% 이상의 수익률 챙겨드렸죠. 이런 수익률들을 여러분들도 충분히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급등 코인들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자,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100% 무료입니다. 돈 준다고 해도 안 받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연휴 기간 동안 급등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이 피르마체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